네, 산재사고로 이, 삼, 사 수지 절단, 산재 종료 후 산재장애 등급 십 급이 나왔습니다. 아, 회사에서 위자료를 주겠다고 하는데 얼마 정도 청구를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. 회사에 대한 손해배상 액수 산정은 장애등급 십 급이면 얼마 이렇게는 알 수 없어요. 장애급여 같은 경우에도 십 급 나왔다고 하더라도 평균 임금에 따라 달라지는데 손해배상 액수는 장애급여보다도 더 천차만별이에요. 왜냐하면은 손해배상 액수 산정 같은 경우에는 사고 당시에 재해근로자의 나이, 그 당시 받고 있던 월 수입, 그 다음에 맥브라이드 방식에 의한 노동능력 상실률이 몇 퍼센트 되는지, 과실 비율, 근로복지공단에서 받은 보험급여, 그러니까는 산재 휴업급여랑 장애급여 액수, 그 다음에 비급여 액수, 뭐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산재장애 십 급이 나왔습니다. 그 손해배상액이 얼마나 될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고 해도 <laughs> 정확하게 대답을 못 드려요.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사안들을 알아야지 그래도 대략적이라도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수 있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근로복지공단에서 바-, 발급받는 보험급여 지급 확인 하나 하고, 그리고 병원에서 발급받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노동능력 상실률 기재된 장애진단서, 요 두 가지만 있어도 어느 정도 산정은 가능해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서류, 두 가지 서류는 최소한 준비를 해서, 어, 저희한테 알려주시면은 어, 그걸 근거로 해서 산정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단순히 산재장애 십 급인데 손해배상 액수 얼마나 나올까요? 하는 거만 가지고는 <laughs> 예, 손해배상액이 얼마나 나올지를 말씀드리기가 <laughs> 뭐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두 배, 세 배 이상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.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